네, 이번 시간에는 기업부설연구소, 뭐 연구전담부서 이런 내용을 그냥 용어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 이걸 얘기하냐면 기업 어느 회사가 기업부설연구소나 연구전담부서 설립해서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 신청서를 넣어서 승인을 받아서 인정을 받으면 이거 나중에 법인세나 소득세 때 연구인력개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금을 빼준다는 거죠. 세액공제. 엄청난 혜택인데요. 지금 신입사원 입장에서 뭐 세액공제, 연구인력개발 세액공제의 개념을 알고 단어를 알고 이런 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대표님들이 질문하는 거는 기본적인 대처는 해줘야지 우리 세무사님들, 사장님들이 좋아하시죠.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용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업부설연구소는 연구, 인적, 물적 요소가 갖추어져야 됩니다. 뭐 인적은 연구 전담 요원이 소기업일 경우는 한두 명 있고 대기업은 뭐 일곱 명 있고 이런 거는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인적, 물적 요건이 충족이 되어야 한답니다. 대표님이 물을 수 있거든요. 아, 뭐 간단하게라도 좀 알려주실 수 없느냐 이러면, 네, 대표님, 일반적으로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넣으셔야 되는데요. 기업부설연구소는 인적, 물적 설비를 갖추셔야 됩니다. 인적 설비는 연구 전담 요원을 뽑으셔야 되는데 그 전담 요원은 뭐 박사학위 뭐 이런 여러 가지 요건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물적 요소는 사무실에 이런 연구, 연구소가 있다는 거 막 칸막이로 막혀져 있고 이런 물적 설비가 갖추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런 모든 요건이 갖추어져서 승인 신청서를 넣어서 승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물론 기업이 작아서 기업 부설 연구소 말고 연구 전담 부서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건 또 약간 요건이 더 간단하겠죠. 그러나 두 가지 다 준비 서류나 설립 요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거는 준비를 잘 하셔서 인, 인증을 받으셔야지, 대충 하셨다가 탈락하시고 이러면 괜히 절차만 번거롭고 시간, 돈 많이 나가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자세한 인적 요건, 물적 요건을 아시고 싶으시다 이러면 저희가 알아보고 뭐 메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간단하게라도 해 주실 수가 있으면 어, 우리 직원이 일을 잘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기업부설연구소나 연구전담부서를 설립해서 아까 말씀드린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다가 신청을 하면, 이것도 온라인으로 직접 신청할 수 있지만 뭐 이거 가지고 영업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우리 업체에다가 어, 내가 이거 대행해 줄게, 돈 수수료 얼마 다오 이렇게 해서 우리한테 서류를 뭐 요청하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기업부설연구소나 연구전담부서 설립해서 연구인력개발 세액공제를 받고자 하는 사업체에서는 이 서류들을 인적 물적 설비를 준비하셔서 음, 서류를 갖추시고 하셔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조직도도 제출하고 인력 현황도 조, 제출하고 뭐 연구 개발 활동 등을 하고 있다는 그런 계략 계략적인 개요서라든지 연구소 도면 사진 등을 첨부해서 인증 신청을 한, 하면은 승인을 받아서 우리 세법에서 제일 중요한 연구인력 개발 세액 공제를 받게 되는 겁니다.